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쌤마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는 방법은 다른 유튜브에도 자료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았고, 또 내가 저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줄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자꾸 영상을 안 찍고 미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초간단하게, 저 같은 정말 초보들이 그냥 복잡하지 않게 바로 주문을 할 수 있게 그렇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물, 핸드폰이 필요해요. 저는 핸드폰 어플로 주문을 하기 때문에 먼저 핸드폰 어플을 깔아주셔야 돼요. 앱스토어에서 알리익스프레스를 검색해서 다운받아 줄게요. 요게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예요. 자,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 어플을 깔고 열어보면요. 알림 허용을 누르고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처음부터 저는 한글로 설정이 되어서 한글로 나오네요. 만약에 한글로 되어 있지 않으시면 여기 화면 맨 아래를 보시면 계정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이 버튼을, 마지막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로그인 하기가 나오고 이렇게 쭉 내려보면 여기 설정이 있어요. 여기 설정을 눌러주시고 언어를 한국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한국어로 설정이 되어 있었죠? 이렇게 하고 회원 가입은 여기 위에 로그인하기 이걸 눌러주세요. 저는 이미 한번 회원 가입을 했기 때문에 예전에 가입된 정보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은 회원을 가입하셔야 되니까 여기 로그인하기 밑에 보면 비밀번호를 잊으셨나요? 밑에 보면 여기 조그맣게 계정 변경하기 또는 등록하기가 있어요. 이 등록하기를 눌러서 회원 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회원 가입할 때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먼저 이렇게 해서 가입을 해주세요. 자, 그럼 저는 이제 제 계정으로 다시 로그인을 할게요. 이렇게 회원 가입을 하셨으면요. 다시 여기 맨 아래 계정 여기로 들어가신 다음에요. 여기에서 이제 배송지 주소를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결제 정보를 넣어야 되거든요. 배송지 주소는 먼저 여기 쭉 내려보시면 배송 주소라고 나오지요. 여기 배송 주소를 눌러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리 넣어놓은 주소가 있는데 만약에 주소가 없으면 여기 주소 추가하기를 해서 넣으시면 되겠죠? 저는 그러면 여기 배송 주소 추가하기를 눌러볼게요. 새 주소 이렇게 넣는 데가 있는데 연락처 이름에는 본인의 이름 넣으시면 되고요. 휴대폰은 국가번호 82에다가 본인의 핸드폰 번호 010 땡땡땡땡땡땡땡인데 맨 앞에 0을 빼고 넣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010-1234-5678이면 1012345678 이렇게까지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주소 입력하는 데가 있는데요. 주소는 네이버에서 영문 주소라고 검색해 보시면 네이버가 한글 주소를 영문 주소로 바꿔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거기에서 먼저 본인 집의 주소를 거기서 영문으로 바꿔와서 여기다가 하나씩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장하기를 누르면 주소가 입력되겠죠? 네이버에서 주소 검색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네이버 들어가 보시고 여기에서 영문 주소라고 씁니다. 영문 주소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영문 주소, 이렇게 본인의 집 주소를 입력하는 게 나오거든요. 여기 도로명 주소 검색하셔서 이렇게 본인의 집 주소를 이렇게 쭉 넣으시면 이렇게 영문으로 알아서 자동으로 번역을 해주거든요. 이거를 아까 그 주소 넣는 창에다가 차곡차곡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알리익스프레스로 돌아가서 그리고 여기 카드 설정이 있는데 여기 지갑이 있죠? 이 지갑을 클릭해 보시면 나의 지갑하고 맨 마지막에 나의 신용 직불 카드가 되어 있죠? 이거를 클릭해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해외에서 구매가 가능한 마스터카드를 여기다가 등록을 해놨거든요. 근데 만약에 해외에서 구매가 가능하지 않은 카드를 등록하시면 등록이 제대로 안 될 거예요. 그리고 등록이 만약에 되더라도 결제가 안 되고 주문이 취소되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해외에서 사용이 가능한 카드인지 확인하는 게 먼저 중요해요. 마스터카드나 비자카드 이렇게 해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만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홈으로 가서 홈 버튼을 누르고 홈으로 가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장바구니에도 이렇게 사고 싶은 것들 스티커나 펜 이런 것들을 많이 담아놨거든요. 그리고 지금 아이폰 11이 나오고 핸드폰 케이스가 예쁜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또. 그래서 지금 주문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발송 예정 3개, 발송됨 15개 나오죠? <laughs> 핸드폰 케이스가 도착하면 또 한번 핸드폰 케이스 하울 영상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이것도 어렵다고 느껴지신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laughs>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즐거운 쇼핑 되세요. 안녕!